이게 사조 원이면요, 우리나라 한 해 국방비가 지금 한 오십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십 퍼센트입니다. 국방비의 십 퍼센트. 거의 전쟁 수준 아닌가요? 이게 보증보험이 이슈화되고 나서 전세 사기가 더 성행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나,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세입자들이요, 건물을 담보로 전세 대출을 받아서 들어오는 게 허그 전세 대출입니다. 자기의 신용도 없이, 자기의 변제 능력도 없이 그냥 건물만 있으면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 이 년간의 이자를 지원받고 들어가는 임차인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러면 임차인분들도 전세 사기 공범입니까? 예전에는 정말로 못 돌려줘서 보증보험을 실행했다면 지금은 돌려줄 마음이 없는 보증보험이 많다라는 거죠. 회수율이 떨어진다는 건. 네, 안녕하세요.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 네, 오늘은 그 전, 허그 전세 보증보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이게 사실 뉴스로 그렇게 크게 기사화되지 않는 게 전 좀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허그에서 전세 보증보험으로 대신 갚아준 금액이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해서 약 일조 원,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서 약 사조 원 가까이 규모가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세 사기범들한테 대신 갚아준 금액인데요. 이게 허그가 대신 갚아주고 지금 회수되지 못한 금액이 사조 원에 육박한다는 얘기인 거고요. 지금 회수율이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는 전세 보증보험이라는 게 그때도 있었지만 회수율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에 달했는데, 오히려 보증보험이 더 확대되고 난 지금에서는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라는 얘기인데, 이게 보증보험이 이슈화되고 나서 전세 사기가 더 성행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보증보험을 활용해서, 활용? 보증보험을 악용해서 전세 사기가 더 기승을 부렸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희 중개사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이렇게 이슈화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것이, 사실 보증보험을 확대하기 시작한 건 전 정권에서인데, 그 이유가 청년들 그리고 젊은 분들한테 전세 대출을 많이 내줬습니다. 심지어 무직자, 그리고 직장을 한 달만 다닌 중소기업 청년분들, 젊은 분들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환 능력이 없고 거의 없고, 그리고 사회 초년생이시기 때문에 그런 채무 에 대한 변제 능력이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분들에게 전세 대출을 쉽게 내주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건데, 정말 청년을 지원하는 전세 대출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전 정권에서요. 심지어 일 퍼센트대에, 물론 저금리 시대이기도 했지만 지금도 그 대출이 지금 정권이라고 해서 다를 건 없습니다만, 왜냐하면 지금도 똑같이 그렇게 싸고, 허그 전세 대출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무직자한테도 대출을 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임대인의 건물을, 임대인의 주택을 담보로 전세 대출을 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경우인지, 사실 뭐 갭 투자를 했다, 임대인들이 뭐 나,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세입자들이요, 건물을 담보로 전세 대출을 받아서 들어오는 게 허그 전세 대출입니다. 자기의 신용도 없이, 자기의 변제 능력도 없이 그냥 건물만 있으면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세입자분들도 능력이 되지 않으면 전세 대출 받지 말아야 되는 게 맞는데, 막말로 얘기하자면요. 근데 사실 이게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편가르기하고 싸우게끔 조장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게 허그에서 이런 문제를 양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세보증보험이 없을 때도요, 전세보증금은 서로 주고받고 잘 반환했습니다. 근데 이 보증보험이, 이제는 보증보험이 들어지지 않으면 전세 들어오려고 하지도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과 임대인이 서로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서 믿고 거래했던 그런 사인 간의 거래가 이제는 서로 믿고 거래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걸 대신 정부가 세금을 가지고서 뒤에서 떠받치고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보증보험이 생기고 나서, 그러니까 보증보험이 활성화된 이유가 그 전세금 반환에 대한 문제가 화두가 되다 보니까, 거기에 전세대출을 너무 쉽게 내주다 보니까 임대인분들이 보증금을 올리기 시작하셨어요. 정부에서 어느 정도 금액까지는 전세대출을 내준다는 거를 알고 있는 임대인분들께서 전세금을 올리다 보니까 이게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 생기다, 생기게 된 거죠. 전세금을 너무 빠르게 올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전세대출을 막는 게 아니고 전세대출은 더 내주면서 거기에 안전장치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보증보험을 강화했습니다. 근데 이 보증보험을 강화하면서 생긴 부작용이요, 이 동시진행권으로 진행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전세를 먼저 맞추고 매매를 맞추는 이 동시진행권에서 보증보험을 악용을 한 거죠. 감정평가서가 있으면 공시지가가 없어도 보증보험을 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감정평가서가 건물의 전세가에 맞춰서 감정평가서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감정평가서가 원하는 만큼 금액에 맞춰서 감정평가서가 나오다 보니까 주변 시세가 만약에 이억이었다 할지라도 새로 지은 건물을 감정평가서를 삼억을 받아버리면 전세가를 삼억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그래서 시세가 무려 무려 일 점 오 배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보증보험이 들어지니까 임차인분들은 전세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전세를 먼저 맞춘 후에 그 다음에 바지사장을 내세워서 명의 이전을 하는 방식으로 사기가 성행했던 건데, 이 중간에서 허그가 보증보험으로 보증을 서주는 바람에 이런 바지사장을 내세우는 게 너무나도 쉬워졌고, 바지사장이 돈을 못 돌려준다 하더라도 정부에서 돈을 돌려주기 때문에 전세 사기범들은 사실 불안할 게 없다. 그리고 임차인 분들도 사실 돌려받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사실 알면서도 묵인한 것도 있다. 역으로요, 임차인 분들도 그 분양업자들이 받는 돈의 일부를 이자 지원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년간에 내가 전세에 대한 이자를 지원해 줄 테니까 들어와. 보증보험도 들어줘. 내가 이 년간 전세 이자도 지원해 줄게. 그러니까 너희들 입주해. 또 안전해. 그걸 묵인하고 이 년간의 이자를 지원받고 들어가는 임차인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러면 임차인분들도 전세 사기 공범입니까? 이거는 임차인과 임대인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에서 양산했다. 전세 사기범을 양산했다. 근데 지금 와서는 이 허그가 보증보험을 대신 갚아주고 세금에서 사조 원이라는 돈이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뉴스를 크게 내지 않고 전세 사기범한테 스포트라이트를 강력하게 때리면서 허그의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방관하고 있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허그가 대신 아이고, 화면을 보시면 허그가 대신 갚아준 그리고 전세금이 사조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회수율이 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회수율이. 회수율이 십오 퍼센트라고 하고요. 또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십팔 퍼센트에서 지난해는 십 퍼센트로 전세 세입자가 보증보험에 가입을 했으니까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돌려주지 못한 게 이 년 동안 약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량 증가했다는 얘기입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천억 정도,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일조 삼천억, 근데 불과 이 년 만에 육 점 사 배가 증가해서 약 사조 원을 대신 갚아줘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 다 전부 세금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세 대출을 너무 잘 내주고, 심지어 무직자한테도 내주고요. 회사 한 달만 다녀도 내주고요. 심지어 신용을 보지 않고 건물의 담보만 보고, 그러니까 임대인의 건물을 가지고 전세 대출을 내주는 그런 단계까지 오다 보니까 저희가 상담해 보다 보면요, 전세 대출이 본인이 뭐가 나오는지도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상담조차 받아보지 않고요. 당연히 되겠거니 오히려 중개사한테 이거 되나요? 되면 제가 물건을 볼게요. 본인의 상황을 은행에 한 번도 상담 받아보지 않고 오셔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이만 그러, 그 정도로 전세 대출이 너무너무 쉽게 나오고 있다라는 점이 큰 문제라는 거거든요. 앞으로 회수해야 될 돈이 사조 원이 넘는다는 겁니다. 네, 근데 신기한 게요, 서울, 경기, 인천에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몰려 있습니다. 수도권에서요. 왜일까요? 직주 근접 때문이죠. 청년분들이 직장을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이나 경기, 인천에 직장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서울, 경기, 인천에 몰려 있다는 건 청년들을 상대로 한 대상의 주택들이 이 보증보험의 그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 반환 채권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세 사기가 가장 많이 발생한 강서구의 채권 잔액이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의외로 양천구도 많은 게 약 그 뭐 신정동 쪽 그쪽에는 다가구 주택이 많잖아요. 아마 그쪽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구로구 금천구 이쪽이 전세가가 저렴하거든요. 상대로 상대 대비해서 저렴하기 때문에 청년분들이 들어가기 수월한 곳, 출퇴근하기에는 그래도 서울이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장 수월하면서 가격이 저렴한 곳이라 가격이 저렴한 곳 위주로 발생이 됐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말 그대로 주거 취약층, 청년들에게 이런 전세의 사기나 역전세의 문제가 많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에선 부천, 인천에선 부평, 미추홀, 서구, 남동구가 많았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회수율이 이천오십팔 퍼센트였는데 갈수록 떨어져서 이제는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돌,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말로 못 돌려줘서 보증보험을 실행했다면 지금은 돌려줄 마음이 없는 보증보험이 많다라는 거죠. 회수율이 떨어진다는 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전세 사기에 많이 악용이 됐다. 예전에는 정말로 못 돌려줬던 금액, 지금 같은 경우에는 돌려줄 마음이 없는 금액, 이렇게 보셔도 저는 사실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것이 허그가 방조하고 전세 사기범이 날뛴 결과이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임차인과 임대인이 피해를 보고 있다라는 것이, 임대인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세 사기범으로 몰리고, 그리고 시세하고는 다르게 공시지가에 맞춰서 전세가를 내려야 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재산권 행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점이 생기면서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자신의 채무로 떠안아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임차인과 임대인이 둘 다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전세 사기의 원흉이 허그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보증보험이 아니라요, 전세 대출을 줄이셔야 됩니다. 근데 청년들을 위하는 이런 전세 대출, 이런 금전 지원에 대한 부분을 줄이는 것이 사실 정부 입장에서, 그리고 여당 입장에서, 야당도 마찬가지고요. 줄이는 게 사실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 사기범들한테 스포트라이트를 뿌려야 되고, 그리고 뭔가 더 안전정책을 더 안전장치를 더 마련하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방향을 만들어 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겹겹이 겹겹이 정책은 쌓여가는데 허그에서 돌려받지 못하는 금액은 점점 더 쌓여가는 이런 아이러니 가 발생한 게 아닐까. 뉴스에서도 정말 이렇게 허그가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사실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전세 대출에 대한 사기가 이렇게 늘어났는지, 그리고 회수율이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는 것은, 쉬쉬하는 것은 정말 문제다. 전세 대출에 대해서 아예 근본적으로 뜯어 고쳐야 된다. 자, 오늘은 허그 전세 대출과 보증보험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게 사조 원이면요. 이게 사조 원이면요, 우리나라 한 해 국방비가 지금 한 오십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십 퍼센트입니다. 국방비의 십 퍼센트. 거의 전쟁 수준 아닌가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